안철수 교수의 대선 불출마를 종용했다는 전화를 둘러싼 진실 공방이 대선 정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민주통합당은 진상조사에 착수했고 새누리당은 파문 확산 차단에 나섰습니다. 최근 전기료 폭등의 주범인 주택용 전기요금 누진제가 8년 만에 전면 개편됩니다. 한국전력이 최대 12배까지 차이가 나는 누진율을 단계적으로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가라앉으면서 중대형 아파트가 소비자들로부터 외면받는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매물을 내놓아도 팔리지 않는 실태와 출구 전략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일부 한약국과 한약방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른바 다이어트 한약에 허용치를 초과한 마황 성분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을 앓는 청소년이 15년 전에 비해서 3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알레르기 질환이 급증하고 있는 원인을 심층 분석합니다. 9시 뉴스에서 뵙겠습니다.